가수 이찬원 씨가 이태원 참사 추모를 위해 행사장에서 노래를 부르지 않겠다고 했다가 일부 관객에게 봉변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 어제 소풍 행사에서 무대에 올라가서 죄송합니다. 노래를 부를 수가 없습니다. 국민 애도 기간이고 그리고 또 현장에 있는 팬들에게 같이 애도를 부탁드린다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노클릭 세 번째 검색어는 참사 애도하다 봉변입니다.
밤과 그리고 또 금일 새벽 더 지난 밤과 그리고 또 금일 새벽까지 이어진 정말 말도 안 되는 참 안타까운 참사 그리고 또 이태원 압사 사고로 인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뵈면서 또 좋은 음악을 또 선사하고
이찬원 씨는 어제 전남 화순군에서 열린 제일 회 테마파크 소풍 가을 대축제, 대축제에 참석했습니다. 전날 밤 서울 용산구 이태원에선 대규모 압사 사고가 발생했고 이에 대한 애도의 의미로 이찬원 씨는 행사에 참석은 하지만 노래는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근데 행사가 끝나고 우리 이찬원 씨에게 항의를 하면서 매니저와 잠깐 몸싸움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 뉴스를 알고 있었지만서도 일부러 전해드리지 않았습니다. 여러 팬들이 걱정을 하실 것 같아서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아는 소식입니다. 근데 오늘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주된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태원 참사로 인해서 모든 국민들과 또 국민 애도 기간이 오는 십일월 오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인기 스타들, 가수분들은요, 콘서트를 취소하고 그리고 행사를 취소합니다. 또 행사장에 가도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노래를 부르지 못한다고 미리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행사 같은 경우는요, 미리 엠씨가 사전에 이찬원님은 노래를 부르지 못한다고 고지를 했습니다. 사실은 현장에 안 가고 바로 행사를 취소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많은 팬들이 새벽부터 기다렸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죄송한 마음으로 현장 가서 인사를 드리고 같이 국민 애도 기간에 애도에 참여해 주십시오. 위로해 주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그렇게 인사를 하고 사실은 현장에서 많은 분들의 동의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왜 항의를 했을까요?
무대에 오른 그는 국가 애도 기간이 선포된 만큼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바란다며 양해를 구했습니다.
어, 좋은 공연을 선사할 것을 원래는 약속을 드렸지만 우리가 이곳에서 또 신나는 노래를 즐기기에는 어, 시기가 시기인지라 이것이 적절치 않다는 판단 하에
관객 대부분은 존중한다는 의미로 박수를 보냈지만 일부 관객은 야유를 보내며 항의했습니다. 특히 한 남성은 무대 뒤로 퇴장한 이찬원 씨에게 달려가 폭언을 했고 계속해서 항의하면서 이찬원 씨 매니저로 추정되는 인물과 몸싸움을 벌이기도 했는데요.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아플 때 같이 아파하고 국민적인 힘든 일이 있을 때 같이 힘들어하는 겁니다. 이런 걸 국민적인 공감대라고 합니다. 이찬원님 너무 잘했습니다. 현장에 있는 팬분들 너무 잘했습니다. 물론 한 명의 팬이 우리 매니저에게 항의하긴 했지만서도 다음부터는 이런 행동보다는 같이 국민 애도에 참여하는 게 어떨지 한번 따끔히 한번 지적해 봅니다.
영상이 퍼지자 누리꾼들은 현 상황에 신나는 노래 부를 순 없죠. 적절한 대처라고 생각합니다. 행사를 취소하는 게 좋았을 것 같네요. 향후 예정된 축제들에서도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